여러분, 지금 제가 서 있는 이곳은 동로마 문명과 오스만 문명이라는 동서 양대 문명이 합성된 압축판이라고 할 수 있는 장소입니다. 1500년의 시간을 품은 건축물 하기야 소피아. 오늘 우리는 이 건물의 돌과 돔, 그리고 그 너머의 역사를 간단히나마 살펴보겠습니다. 537년 비잔틴 황제 유스티아누스 1세는 로마 제국의 영광을 다시 일으키려는 야심으로 이 건물을 세웠습니다. 완공 후 그는 이렇게 외쳤다고 합니다. 솔로몬이여, 내가 당신을 능가하였노라. 이 말은 이 성당이 기독교 세계의 새로운 중심이자 제국의 정체성을 담고 있다는 선언이었습니다. 하기야 소피아는 제국과 신앙을 하나로 묶는 거대한 상징물이었습니다. 하기야 소피아의 핵심은 바로 돔입니다. 돔. 지름 31m, 높이 55m. 당시로서는 불가능에 가까운 건축 구조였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개념이 펜던티브입니다. 그 어원은 라틴어 pendere에서 왔습니다. 매달다의 뜻입니다. 사각형 기초 위에 원형 돔을 얹기 위해 네 모서리를 아치로 연결하고 그 사이를 삼각형 곡면으로 메운 구조입니다. 이 발명 덕분에 거대한 돔이 하늘에 떠있는 듯한 환영을 줄 수 있었습니다. 돔 아래로 쏟아지는 빛은 사람들에게 하늘의 궁전이라는 인상을 남겼습니다. 1453년 오스만 제국의 메흐메트 2세가 콘스탄티노플을 정복합니다. 그는 이 소피아를 모스크로 바꿨습니다. 모스크는 프랑스에서 온 말이지만 그 뿌리는 아랍어 엎드려 절하는 곳이라는 뜻입니다. 따라서 모스크는 절을 통해 신과 만나는 장소라는 의미를 지닙니다. 내부에는 미흐라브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아랍은 원래 전투의 자리를 뜻했지만 이슬람에서는 예배 방향, 즉 메카를 표시하는 의미를 가집니다.
신자가 어느 쪽이 어느 쪽에 향해야 할지를 알려주는 신앙의 나침반입니다. 외부에는 4개의 미나레트가 세워졌습니다. 어원은 아랍어 빛을 비추는 탑, 즉 등대라는 뜻입니다. 실제로는 예배 시간을 알리는 아잔을 선포하는 탑으로 기능했지만 동시에 스카이라인을 장악하는 정치 종교의 상징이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오스만은 비잔틴의 건축을 파괴하지 않고 자신들의 정체성으로 덧입하는 방식을 선택했습니다. 1923년 터키공화국의 건국자 무스타파 케말 아타튀르크는 이 소피아를 박물관으로 바꿉니다. 그는 종교적 상징을 넘어 인류 공동의 유산으로 만들고자 했던 겁니다. 그렇지만 2020년 다시 모스크로 환원되며 세계적 논쟁이 일었습니다. 하기야 소피아는 여전히 종교, 정치, 문명, 담론의 중심에 놓여 있습니다. 하기야 소피아의 역사는 세 가지 층위로 읽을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제국의 상징입니다. 비잔틴과 오스만, 즉 동로마와 오스만 두 제국의 정체성을 번갈아 담아낸 공간입니다. 두 번째, 문명 교차의 현장입니다. 기독교와 이슬람, 동서 문명이 만나면서 이어진 장소이기도 합니다. 세 번째, 뭐니뭐니 해도 인류 보편의 유산에 확대된 의미를 가집니다. 건축과 예술과 신앙을 넘어 인간의 상상력과 권력 의지를 증언하는 기념비입니다. 하기야 소피아는 돌과 벽돌로 된 역사책이자 문명의 투쟁과 융합을 기록하는 텍스트입니다. 여러분은 여기서 어떤 질문을 던지실 수 있습니까? 역사는 권력의 무덤인가? 아니면 인간의 기억을 환기하는 교량, 매개체인가? 여전히 소피아가 던지는 질문은 우리에게도 유효합니다.